추추님 들어왔다. 우리 세기 한 세기도 오랜만에.
김마렌!
<laughs> 수비!
너도 보잉!
나 지금 방송 켜가지고 잠깐 얘기하고 들어가려고 그랬지.
알았어!
아, 귀여워.
나 좆됐어!
왜?
와, 나 노방종 4개 나왔어!
어떤 거 4개 나왔다고?
노방종 24시간 노방종 4개 나왔어. 깜짝거리다가.
<laughs> 노방종 4개라고?
좆됐어. 진짜 어떡하냐?
그거 쓰면 그냥 밤새야 되는 거 아니면 알아서 4일 동안 그거 하는 거야?
4일 동안 해야지. 근데 개꿀인 게 5010개 모금함, 5010개 모금함 거의 다 채웠어.
어. 아니,
나 전설 뽑을 수 있어. 내 몸을 희생하야 전설을 뽑게.
아니.
내가 내 몸을 내가 잡을 죽지 마.
아니.
내가 죽지 마. 내가 죽지 마. 내가 죽지 마. 내가 다 죽지 마.
수비야!
죽어! 죽어! 죽어!
<laughs> 장난 미쳤어?
넌 뭐야 이 오도도가!
야, 관장 보상 이제 개맛있어, 관장.
아, 가서 받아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가서 받을게. 관장 보상 받으러 가야지. 스폰에 있나?
스폰에 있어, 스폰에.
오케이, 오케이. 지금 디코 소리 커?
그 오박사님 옆에 따라락이 있어.
어떤 꼴인지 봐야겠다. 진짜 따라락 있네. <laughs> 아, 이거 퍼클들인가 설마? 야, 임마도 다음에 육관대 너 여기 너 얼굴 세워. 알겠어? <laughs> 육관도 깨면은 여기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어?
오관
얘들아,
왜?
누구지?
나 오늘 이로치 황금 잉어 4마리 잡았음. 어때?
황금이 4마리야?
어, 황금 4마리. 보여줄게. 기다려봐.
응. 따다다닥 따다닥. <laughs> 나 사진 찍을래. 야, 다 각기 다른 방향으로 흩어지는 게 개킹받아. 뭐야, 뭐이라고. <laughs> 뭐야.
팔아요, 팔아요, 쌉니다, 싸요. 쌉니다, 싸요.
와, 근데 진짜 황금이 보면 볼수록 진짜 그거 같다. 그 붕어빵 같다 진짜.
A few moments later.
네, 그거 만들고. 오케이.
하나만 밀면 될 것 같아.
가운데 것도 똑같이 밀고.
아, 오케이. 아, 이렇게?
가운데 거를, 그렇지.
확인, 확인.
그치, 그치.
이렇게 하고 올게.
오케이.
파밀리지가 럭키비키하게 잘 때려주면 우리 깰 수 있어? 가자! 자, 쳐봐. 안 가면 됐어. 이러면 한 대만 더 때리면 돼, 이러면. 한 마리만 잡아줘, 제발. 레전드 칙칙베이 크랙? 나이스. 개 많이 잡았어. 아, 잘못 눌렀어! 아, 이 새끼! 아, 파라블레이즈가 나와, 갑자기.
아씨, 너무 흥분했다. 와, 이게 한 방에 가네. 아, 까비. 아, 이번 거 좀 까비네. 럭키비키 세계선에서 깰 수 있어. 몹이 좀 빡세가지고 사람들도 좀 걸릴 수도 있어, 사실. 와, 진짜 너무 안 맞아요. 다 이 새끼들이 다 물리딜러라 해피니스를 쓸 각은 없어 보이고. 어? 예? 이거 나쁘지 않은데요, 이 세계선은? 나쁘지 않을지도? 그래서 갸라도스 기점이 나오지 않나? <clears throat> 제발 화상만 걸리지 마. 나이스. 한 번만 더 치자. 예? 아, 풍선이지. 아, 다행이다. 아, 한 번 더 버텼다. 휴. 풍선이다. 와, 자연송 치고 못 깰 뻔했네. 죽어, 이 자식. 뭘 이게 살아요? 아, 기둥이네, 이 새끼. 다시 안 셋 잡았고, 이러면 넷 잡을 것 같고, 다섯 잡았고, 호르몬이까지 제발. 그렇지, 깼다. 아, 했어! 감사합니다! 했어, 얘들아, 했어!
야, 미친 거 아니야,
와, 마두야, 축하해.
했어! 드디어 했어!
와, 진짜 축하한다, 야. 야, 그래도 퍼클,
오늘 포쌤 없어서 존나 힘들었는데, 혼자 했는데.
그니까, 혼자 했는데 오히려 퍼클했네?
나 진짜 너무 고생했어.
아, 마지막 포클 하나 했다, 그래도. 아,
와, 미친. 제일 어려운 걸 퍼클했네.
최고야, 최고야.
해냈다, 해냈다, 증명했다, 그래도 한 번. 후!
야, 근데 마지막, 그러니까 마지막 체육관 퍼클한 거 진짜 대박이다.
이야. 그니까.
다 우리 길전주 덕분에 내실해줘서 그렇지. 아, 진짜 감사합니다.
이야.
얘들아, 마두 8번
아이고, 퍼클.
마두 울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머리도 안 감아가지고 오늘 그냥 일어나자마자 와서.
3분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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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개시뻘게.
아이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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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3분할, 3분할. 레전드, 추의 눈물. 이것이 추의 눈물인가?
와, 와, 다 엄청 아까워하겠다.
와.
바로 저렇게 세컨클, 서드클 나오니까. 어제 마두도 서브 할 수 있었는데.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거 진짜 한 번 잘못했으면은
야, 잠깐만.
어차피 다
마두 표정 살아난 거 봐.
이거 진짜 다 나왔겠다. 와, 씨. 아니, 우리 김마렌 언제 오냐고!
아들!
김마렌 나 해냈다고!
야, 아들, 김마두! 해냈냐고, 젠장! 우리 아들 드디어 서울대 갔네.
와, 진짜 해냈어.
진짜, 씨.
나 진짜 떨렸다고. 사실 존나 불안했어. 오늘 포쌤도 없어서 그냥 혼자 머리 박는 거라.
아니, 스스로의 힘으로 해낸 거냐고.
아, 근데 이거 진짜 아까 전에 그리고 처음에 나 멘탈 나갈 뻔했는데 희덕이가 그거 돌 미는 거 알려줘가지고 거기서 멘탈 잡고 다시 했다. 희덕아 고맙다.
별거 아니에요.
김이도 같이 했어? 어머, 어머, 어머. 드디어 마지막 날에 해주는구나.
이걸로 증명했다.
그러니까.
약간 마지막 퍼클 하나 했으니까 우리 길드 약간 좀 한 획 했고 다음 주 길드전도 우리 잘해보자 이제 얘들아.
아,
길드전 준비해가지고.
와, 씨, 와, 씨. 와, 씨.
레전드 오드 뚜두.
와, 레전드, 레전드.
요 퍼클자 소식 듣고 왔습니다.
야, 어서 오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다 일났더니만 여기 저 퍼클 하셨다는 소식 듣고
여백씨.
그래, 그래.
진심으로 축하해주러 왔어요.
아유, 고마워요, 고마워요.
역시 여백이.
아, 그래도 고생한 그 보람이 있구만 이번에.
아, 그치, 그치.
이번에 살짝 진짜 좀 빡세게 하려고 했는데 또 좋은 팀원들도 만나서 퍼클 제가 하게 됐습니다.
아,
아, <laughs> 우리 아들.
죄송한데 혹시 뭐 수상소감 얘기하는 곳인가 여기?
<laughs>
개웃기네.